青头不顾身上的疼痛. 青头는 不顾 돌보지 않다. 이 顾가 돌보다 할 때의 고자입니다. 身上的疼痛 몸의 疼痛 아픔, 아픔을 돌보지 않고 一咕噜爬起来大声喊. 咕噜는 구르다, 대굴대굴 구르다 라는 뜻입니다. 一咕噜爬起来 대굴대굴 굴러서 올라와서는 大声喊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躲过他的牙齿，躲 피하다. 아까 나왔죠? 牙齿 이빨, 그의 이빨을 피해. 牛在这时候 소는 在这时候 이때는 지금은 不会仔细嚼的。不会 뭐뭐 할 리가 없어. 仔细 자세히, 세밀하다, 섬세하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주 잘게 嚼 씹지 않아. 嚼는 씹다라는 뜻입니다. 씹지 않아. 他会把你，他会把你和草一起. 소는 会 뭐뭐 할 거야. 너와 풀을 같이 吞到肚子里去. 吞는 삼키다 라는 뜻입니다. 뱃속으로 삼킬 거야. 那我马上就会死掉。那 그러면 我 나는 马上 바로 就会死掉 바로 죽어버릴 거잖아. 死 죽다, 掉 버리다죠. 뭐뭐 해버리다. 죽어버리게 되잖아. 红头哭起来 홍터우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他和草 그와 풀은 已经一起进了牛的肚子. 벌써 함께 찔러 들어갔습니다. 牛的肚子 소의 뱃속으로 들어갔습니다. 青头又跳到牛身上. 青头는 또跳到牛身上 소의 몸 위로 뛰어 올라가서 隔着肚皮 그 사이에 두다, 그 간격할 때 격자죠. 肚皮 뱃가죽입니다. 뱃가죽을 사이에 두고 和红头说话, 홍터우와 말을 했습니다.
红头不要怕. 홍토 무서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你会出来的. 너는 나올 수 있어. 会 여기에서는 뭐뭐 할 수 있다. 我听说 내가 들었는데 听说는 누가 하는 말을 듣는 것입니다. 내가 들었는데 牛肚子里一共有四个胃. 소의 배는 一共 모두 다 합해서 有四个胃 네 개의 위가 있어. 前三个胃 앞에 세 개의 위는 是贮藏食物的.贮藏은 저장입니다. 贮 저자고요. 장 장자죠. 食物 음식물을 저장하는 거야. 저장하는 것이고 只有第四个胃只有 오직 네 번째 위만이 才是管消化的才是 비로소 管消化的消化 소화하다고요. 管은 관장하다, 맡아하다 라는 뜻이죠. 소화를 관장하는 거야. 可是 하지만 你说这些 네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이 对我有什么用呢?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어? 有什么用呢? 어떤 소용이 있어? 무슨 필요가 있어? 红头悲哀地说. 홍토가 悲哀的 아주 슬퍼하며 말했습니다. 当然有用. 당연히 소용이 있어. 等一会儿 잠시 후면 牛休息的时候 소가 쉴 때에, 휴식할 때에 他要把刚才吞进去的草 그 소는 要 뭐뭐 할 거야. 把刚才吞进去的草刚才 바로 조금 전에 吞进去 삼킨 吞进去 삼켜서 들어간 草 그 풀을 重新送回嘴里重新은 다시 새롭게 라는 뜻입니다. 送回嘴里嘴는 입이죠. 입으로 다시送回 돌려보내서 然后 그리고 나서 细嚼慢咽, 细嚼慢咽은 아까 嚼는 씹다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细嚼 아주 잘게, 시, 섬세하다, 시자죠. 아주 잘게 씹어서 씹고, 慢咽, 慢은 천천히 느리게죠. 咽 삼키다. 아주 잘게 씹어서 천천히 목구멍으로 삼킬 거야. 你是勇敢的蟋蟀. 너는 용감한 귀뚜라미잖아. 你一定能出来的. 너는 반드시 나올 수 있을 거야. 谢谢你, 고마워. 红头的声音小得几乎听不见了。红头的声音, 홍토의 소리가 小的 작았습니다. 정도 보죠. 的가 어느 정도로 작았냐면 几乎听不见了.几乎는 거의, 听不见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았습니다. 他咬着牙, 咬는 깨물다, 이로 무는 것입니다. 咬着牙, 그는 이를 물고 不让自己,不让 허락하지 않다 라는 뜻이죠. 不让自己 자기 자신이 失去知觉,失去는 잃어버리다, 知觉는 지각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각하는 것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이를 악물었습니다. 红头在牛肚子里, 홍토는 소의 뱃속에서 随着草一起移动，随着草 풀을 따라 함께 이동했습니다. 从第一个位 첫 번째 위에서 到了第二个位 두 번째 위로 갔고 又从第二个位 또 두 번째 위에서 回到了牛嘴里 다시 소의 입속으로 돌아왔습니다. 这一下 이때 红头又看见了光亮. 홍토는 또 光亮 빛을 보았습니다. 可是他已经一动也不能动了。
하지만 홍터우는 已经 이미 一动也不能动了. 一动 조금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一动은 아주 작은 움직임이죠. 아주 작은 움직임도 不能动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这时青头爬到牛鼻子上. 이때青头가 爬到牛鼻子上, 爬는 기어 올라가는 것입니다. 소의 코 위로, 鼻子 코죠. 소의 코 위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用他的身体 그의 몸을 이용해서 在牛鼻孔里, 鼻孔은 콧구멍이죠. 소의 콧구멍에서 蹭来蹭去, 蹭 비비다, 문지르다, 어디에 빌붙다 라는 뜻도 있고요. 우물쭈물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의 콧구멍 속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아티, 에취, 의성어죠. 牛打了一个喷嚏. 소가 打喷嚏 재채기 하다입니다. 喷嚏 재채기죠. 재채기를 했습니다. 红头随着一团草，随着 또 나왔네요. 뭐를 따라서 一团草, 이团은 덩어리, 어떤 한 뭉치가 되겠습니다. 그 풀 뭉치, 풀 덩어리와 함께 一下子 단번에, 한 번에 给喷了出来，喷 뿜다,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给喷了出来 뿜어져 나왔습니다. 红头看见自己的朋友， 홍터우는 자기의 친구를 보았습니다. 자기의 친구를 보고는 高兴地流下了眼泪，高兴的 아주 기뻐서 流眼泪 눈물을 흘리다죠. 流下了眼泪 눈물을 흘렸습니다. 谢谢你 고마워. 青头笑眯眯地说. 青头가 笑眯眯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笑眯眯는 미소를 짓는 것입니다. 不要哭 울지 마. 就算你在牛肚子里 여기에서 算은 뭐뭐 한 셈 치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 한 셈 쳐. 你在牛肚子里내가 소의 뱃속에서 做了一次旅行吧. 한 차례 여행을 한 셈 쳐, 했다고 쳐. 네, 하마터면 참 위험할 뻔한 순간이었는데요. 칭터우의 기지로 친구가 살아났습니다. 네, 소가 위가 4개가 있다는 것도 이 글을 읽으면서 어린이들이 저절로 알게 되고요. 또 위험에 처했을 때 침착하게 하면 또 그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다는 그러한 교훈도 배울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好了，感谢收听，再见。